네. 저는 좀 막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네.
가볼게요.
Oh no, 영탁 no.
아, no, no.
No.
이거 좋은데?
이런 거 아니야? 너무 트로트야? 너무 트로트야? 너무 트로트야?
이거 좋은데?
일단 앉아서 해야겠다. 앉아서 시작할게, 앉아서. 자연스럽게.
지금 너무 허공하지 않아요?
자꾸 멀리 보게 돼요. 공연장에 보면 2층 공연장이 있다 보니까. <laughs>
Oh no, 영탁 no.
No, no.
No.
간다, 간다. 자, 우리 한혜진 씨 갑니다.
아니요. 뭘.
아까 다리 좀 더 벌려서 앉았을 때
다리 벌리고.
아니면 표정을 진짜 아예 없애볼까요, 이번에는?
아예 없는 걸로?
네.
아예 없으면 되게 차가워.
그냥 되게 시크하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다, 지금.
와.
오, 좋다. 그레이트.
지금 느낌 되게 좋다. 지금 느낌.
아니 근데 진짜 좋긴 좋다. 잘한다.
그냥 지금 같은 표정. 지금 표정 좋았어요. 다리 앞으로 내신 거 좋아요, 지금. 오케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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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뭐 표정 나쁘지 않은데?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 지금.
아, 지금 너무 좋아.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갈게요.
네.
어우. 끼돌이, 끼돌이. 와.
이제 나온다, 나온다.
끼돌이, 끼돌이. 와.
이제 나온다, 나온다.
잘생긴.
야.
아, 막 이래 하는 거지 뭐.
윙크 심쿵.
끼돌이, 끼돌이. 와!
근데 잘생겼다 진짜로. <laughs> 그지, 멋있다.
와!
끼가 있는 거예요?
끼가 있어, 끼가 있어. 끼가 있어, 끼가 있어.